어, 항상 지금까지 두두부부라는 이름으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트레일을 걸었는데 좀 더 더 그냥 저 개인의 포커스에 맞춰서 걸어보려고 해요. 칠백 킬로미터 시작점인 천왕봉에 와 있는데 어, 끝지점 진부령까지 무사히 잘 도착하도록 노력할 거고.
지리산 천왕봉부터 진부령까지 우리나라 마루금을 잇는 백두대간. 매번 함께 길을 걷던 두두부부가 아닌 홀로 길에 섰습니다. 한 개인의 도전이자 평범한 한 여성의 도전입니다.
빨리 갔다 올게. 아, 또 비 온다. 아, 태풍 때문에 나무가 막 다 쓰러져가지고 길 막 계속 찾으면서.
매일 이른 새벽 캄캄한 트레일로 홀로 들어섭니다. 많은 어려움과 두려움에도 매일 다시 길 위에 서는 것은 스스로 던진 질문에 대해 답을 찾고 싶어서이기도 하고 우리나라의 멋진 풍경으로 그 힘듦을 보상받기 때문입니다.
아, 근데 지금 너무 졸려요. 한 오 분만 잤으면 좋겠어요. 힘들어요. 오전에 이미 한 삼십 킬로미터 넘게 걸어서. 화이팅!
매일 계속되는 하이킹이 힘들고 지치지만 하이킹은 계속 이어집니다. 비법정 구간을 우회하기 위해 때로 도로를 달리기도 하고요.
왔다. 수고했어. 힘들었지? 가서 쉬어, 일단은.
안녕.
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호기심과 두려움 가득한 마음으로 시작했던 홀로 걷는 백두대간 여정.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묵묵히 걷고 뛰다 보니 점차 그 긴 길의 끝에 가까워졌고.
이제 진부령 다 왔어요. <laughs> 다 왔어. 솔로 백두대간 성공! 이거 엄청, 엄청 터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엄청 터질 것 같은데. 오!